안녕하세요. 진리헌터입니다. 네, 오늘도 기초 미적분학, 네, 오늘은 입체 도형의 표면적을 구하는 방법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함수 x는 이제 phi t고요. y는 ft, 그리고 t는 알파에서 베타고요. 이 s라는 것이 이제 회전할 때 생기는 x축을 주위로 하고 요 A, P1, P2, B 요것을 X축으로 돌렸을 때 생기는 이 회전체의 표면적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S라는 것을, 그렇죠? 그 정의는 굳이 말하자면 이 곡선의 이 그림을 보시면 이 곡선 A, P1, P, M-1, B 요 곡선의 호 A, B를 X축의 둘레로 회전할 때 생기는 회전면을 우리가 S라고 하고요. 그 회전면 S는 그 회전면 S, 회전면 S에 회전면 S가 있을 때 그 회전면의 면적을 우리가 이제 구하는 방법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. 네, 여러분들 여기 이제 그림 보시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회전체의 그 연면적은 2분의 양 밑면의 둘레의 합에 그리고 요 높이를 곱한 게 되겠죠. 이런 것도 이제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요 그림에서 보면, 요 옆에 그림, 요 마우스 커서 가리킨 부분, 요 그림에서 보면 선분 PI1, PI가 그리는 회전면의 면적을 우리가 델타 SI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델타 SI는 2분의 2파이 곱하기 F T-1이죠. 요것의 둘레를, 양 밑면의 둘레의 합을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요 밑면의 둘레는 2파이 FTI가 되겠죠. 그렇죠? 요 마우스 커서 가리키는 이 부분은 FTI가 되겠죠. 2파이 곱하기 FTI가 되겠죠. 그렇죠? 요 둘레는 그걸 더하면 여기가 되고요. 마우스 커서 가리키는 부분. 그리고 요 높이는 pi 마이너스 pi 마이너스 pi가 되겠죠. 그렇죠? 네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이제 델타 SI를 우리가 이제 요 부분, 요 P 선분 PI와 선분 PI 마이너스 PI를 X축 둘레로 회전시켰을 때 생기는 그때 회전면의 면적은 우리가 델타 SI인데 델타 SI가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T0는 알파라고 하고 TN은 베타, 그리고 P0는 A, PN은 우리가 B라고 하겠습니다.
여기서 이제 FTI는 FTI-1 플러스 에타 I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우리가 PI-PI의 PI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우리가 저번 시간에 예, 호의 길이 했었을 때처럼 호의 길이 했었잖아요. 그렇죠? 호의 길이 구했을 때처럼 예, PI-PI는 루트 phi prime ti-1의 제곱 플러스 f prime ti-1의 제곱의 루트 플러스 입실론 i 곱하기 델타 ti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예, 이렇게 되면 예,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델타 ti가 0으로 가게 되면은, 그렇죠? 델타 ti가 0으로 가게 되면은 이 에타 i가 0으로 가게 되겠죠. 그렇죠? 델타 ti가 0으로 가게 되면은 이 에타 i도 당연히 0으로 가게 되죠. 그렇죠? 델타 ti는 ti-ti-1인데 그것이 0으로 간다는 얘기는 요거가 요거 fti가 fti-1이 같다 된다는 얘기죠. 그렇게 되니까 에타 i는 0으로 간다는 뜻이고요. 그리고 이 입실론 i도 0으로 가겠죠. 그렇죠? 델타 ti가 0으로 가면 갈수록 이 입실론 i라는 것도 0으로 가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델타 SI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이제 델타 SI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게 됩니다. 2파이 곱하기 FTI-1에 FTI-1에 루트 phi prime TI-1 제곱 플러스 F prime TI-1 제곱 플러스 델타 I 곱하기 델타 TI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. 그렇죠? PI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었기 때문에, 그렇죠? PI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PI-PI를 우리가 여기다 넣고요. 여기다 넣고 그리고 네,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TI-1 그렇죠? 이건 우리가 TI-1 플러스 델타 I, FTI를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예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. 그렇죠? 여기서 여기로 넘어오는 거는 쉽게 볼 수 있죠. PI-PI를 여기다 넣은 다음에 요 부분을 요거에 의해서 다시 쓰게 되면, 그렇죠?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 물론 델타 TI가 0으로 가면 델타 I가 0으로 갑니다. I는 1부터 n까지고요. 그러면 이 회전면의 면적 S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limit 델타 TI가 0으로 갈 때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델타 SI, 그렇죠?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렇죠?
델타 SI를 우리가 썼던 이걸 그대로 넣고요. 정리하게 되면 이것은 무엇이냐? 바로 integral인데 어떤 거냐? 2파이 곱하기 t가 알파에서 베타까지 갈 때 ft 곱하기 루트 psi prime t 플러스 f prime t의 제곱이 됩니다. 그쵸? T에 관해서 이걸 적분한 게 됩니다. 그쵸? 이것을 우리가 다시 이제 쓰게 되면 y와 x의 term으로 우리가 쓰게 되면은 2파이 곱하기 integral 알파에서 베타 y 곱하기 y 곱하기 루트 dt분의 dx 제곱 플러스 dt분의 dy 제곱 dt가 됩니다. 이것이 바로 회전체의 표면적을 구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예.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이제 y축 둘레로 이제 회전시킬 수도 있잖아요. 그쵸? 그걸 우리가 y축으로 둘레에서 생기는 회전면의 면적을 우리가 S라고 했을 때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때 회전체 표면적은 S는 2파이 곱하기 integral 알파에서 베타 x 루트 dt분의 dx의 제곱 플러스 dt분의 dy의 제곱 dt가 됩니다. 그렇죠? Y축의 주위로 회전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렇죠? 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y는 fx일 때, 그렇죠? 네. Y는 fx일 때, y는 fx, y는 fx의 호 ab, 그쵸? X는 a에서 b까지, 그것을 x축의 주위로 회전할 때, 그쵸? 여기 그림 보시는 거지. Y는 이제 0보다 크거나 같고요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이 공식을 적용하게 되면, 그쵸? 이 공식을 적용하게 되면, y는 fx라는 것은, y는 fx라는 것은 x는 psi t인데, x는 그냥, psi t는 그냥 x고 y는 ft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쵸? 그걸 적용하게 되면 s는 그 표면적은 S, 그 회전체 표면적 S는 2파이 곱하기 integral A에서 B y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dx분의 dy 제곱 dx가 됩니다. Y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예, 우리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. 예.
그리고 마찬가지로 얘 y는 이제 x축으로 주변, y는 fx인데 y는 fx를 우리가 y축 주변을 요 그림에서 이제 y축 주변으로 y축으로 이제 회전시켰다고 했을 때 그때 표면적은 우리가 마찬가지로 2파이 integral a에서 b까지 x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dx분의 dy의 제곱 dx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, 우리가 저번에 이제 호의 길이를 구할 때 했던 것처럼 이제 네, 극좌표를 고려합시다. 이제 곡선 R은 F세타가 있는데 그때 호 AB, 그때 이제 각은 네, 앵글은 알파에서 베타까지 변한다고 할 때, 그리고 R 사인 세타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때, 그때 R은 F 세타인데 그때 R은 F 세타의 호 AB를 예, 호 AB를 그 곡선의 둘레로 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면을 우리가 S라고 하게 되면, 그쵸? 그때 회전면 S는 2파이 곱하기 integral 알파에서 베타 루트 R 제곱 플러스 d 세타분의 dr의 제곱 R 사인 세타 d 세타, 예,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거 이제 매개변수 방정식의 미분법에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 우리가 x가 r 코사인 세타고 y가 r 사인 세타면 이 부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가리키는 부분, 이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니까요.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예, 회전체의 표면적, 입체도형의 표면적도 이렇게 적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